어. 야, 사이즈 좀 되겠는데. 아, 어, 가져간다, 가져간다. 또 가져간다. 어, 어. 야, 환장하겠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지금 뭐 바람 소리가 아마 들리실 건데 지금 하루 종일 지금 똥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이 낙동강하고 이 조만강의 이 부산 지역의 최고 관건이 이 바람입니다. 이 바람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거기에 승부가 달려 있습니다. 한 열두 시가 지나면은 좀 바람이 잦아지는 걸로 지금 예보를, 예보가 있는데, 아무래도 초저녁 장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야, 불어도 불어도 너무 분다. 진짜 쉽게 진짜 호락호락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지금 기온 자체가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티고 앉아 있을, 앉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하, 날씨까지 영하로 떨어졌다면 아마 낚시 불가일 건데, 그래도 지금은 영상의 기온이라 그래서 앉아 있을 만합니다. 일단 오늘 승부 보러 왔으니까 최선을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면, 정면, 올라온다, 올라온다, 갖고 간다. 정면, 정면, 올라온다, 올라온다, 갖고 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머, 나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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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많이 나온다. 그렇지. 좋아.
좋았어. 와, 열두 시가 지났습니다. 열두 시 십오 분인데 그 똥바람이 불고 이제야 열두 시가 넘어가니까 바람이 자기 시작했습니다. 아, 참 진짜 붕어 보기 힘듭니다. 어, 오이대입니다. 오이대. 수심은 구십, 수심은 구십이고 미끼는 글루텐입니다. 딸기하고 옥수수하고 믹스해 놓은 오이대에서 한 마리 나옵니다. 삼십사입니다. 삼십사. 야, 지금 나오는 붕어치고 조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도 야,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붕어 얼굴 봅니다. 삼십사. 붕어 좋습니다. 역시 야, 범방, 범방에 최고 멋진, 야, 붕어입니다. 삼십사입니다. 아, 허리급이 안 돼서 지금 보시면은 알을 뺏는 것 같아요. 산란을 한 것 같은, 어, 한 것 같은데, 슬로우찌, 몬스터 슬로우찌 개시했습니다. 찌가 멋들어지게 올라오네요. 어, 필드 테스트 완료하고 삼십사 붕어 만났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 아마 좀 시작이 될 것 같네요. 보니까 입질이. 어, 그렇지! 그렇지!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금 오줌을 누고 바지에 자끄로 올리는데 제일 오른쪽에 짧은 데입니다. 사공대에서 열 시, 열 시가 넘은 시간에 한 마리 줍니다. 삼십칠 점 오, 삼십칠 점 오. 야, 삼십칠 점 오. 고기 멋집니다. 와, 야, 산란 흔적이 있네요. 지금 비늘도 이 반대편에 보니까 좀 상했고 핏기도 좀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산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고기 멋지네. 고기 멋집니다. 삼십칠 점 오, 삼십칠 점 오. 좋습니다. 자, 이제 사자만 한 마리 나오면 됩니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그렇지! 그렇지! 진짜 진짜 고맙다 얘들아. 아, 나와준 붕어 현재 지금 두 마리지만 이 두 마리한테 너무나 지금 감사의 마음이 생깁니다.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지금 마음적으로도 지금 심적으로 좀 부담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되고 또 다른 또 걱정거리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심란한 상태였는데, 아, 진짜 너희들이 이렇게 나와주니까 근심 걱정이 싹 그냥 다 날아가네. 아, 정말 고맙다 얘들아. 아, 진짜 열심히 살게. 와, <laughs> 진짜 열심히 살게. 진짜 고맙다. 와, 너희들 사실 너희들한테 좀 얄미운 때도 많고 아쉬울 때도 많고 원망도 많이 하고 실망도 많이 할, 할 때도 많지만은 너희들을 싫어할 수가 없다. 너희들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맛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 아, 진짜 고맙다. 정말 고맙다. 열심히 살게. 더, 더. 그렇지, 그렇지. 야, 그렇지. 야, 아.
아, 옷 입고 뭐 딱 보니까 찌가 다 올라. 야, 이 바닷줄인데 이거를 썼습니다. 어, 세미줄인데 이게 바닷줄이거든요. 보시면은 분홍색이 색깔이 있고 검은색이 있죠. 이게 분홍색이 물에 가라앉고요. 가라앉는 성질이 있고, 블랙이 뜨는 형식, 뜨는 성질이 있나 이래. 중, 똑같아. 둘, 둘, 두 가지 성격이 있어요. 이 원줄이. 그래서 괜찮다 싶어 썼는데 좋습니다. 줄은. 제가 오, 오 쓰죠. 사 호 아니면 오 호 씁니다. 이 원줄 세미 라인 요거 쓰고요. 이제 나중에 이제 교체할, 어, 교체할 원줄은 억새. 우리 대포 형이 또 고맙게 또 저보고 써보라고 어, 주신 거니까, 어, 또 이거 억새 한번 써 보겠습니다. 억새. 이것도 세미줄인데 사 호네요. 이거는 원사, 이 도장이 없는, 어, 기본 그대로 크리스탈 색깔로 투명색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뭐 라인 관리는 뭐 세미 똑같죠. 세미 프로팅 항상 그 카본보다는 가볍기 때문에 물에 뜨는 건 아니지만 물에 약간 가라앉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죠. 그림자 붕어 선배님 오셨네요. 와, 그림자 붕어 선배님. 와, 그림자 붕어 선배님 반갑습니다. 난장입니다. 고맙습니다. 또 라이브까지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고맙습니다. 우리 그림자 붕어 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저하고 똑같이 유튜버 하시는 선배님이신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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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렇지, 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아, 잉어가 이거. 야, 바이올렛님 진짜 잉어 나와라 했더만 잉어다. 와, 돌겠다 진짜. 아, 진짜. 체프로님. 아, 참. 잉어 나온다, 잉어. 와, 네. 아, 참, 영상 하나 또 나왔다. 와, 돌겠다, 돌겠어. 아. 야야야, 글로 가면 안 돼. 아, 또 벌 쓴다. 또 몸 피곤해 죽겠는데. 하... 야야야. 와, 이 뭐 또 힘을 많이 쓰노. 와, 야, 내 채비 안 터진다. 못 터진다. 니가 진다. 야, 또 죽겠다. 또 죽겠어. 아, 팔이야. <laughs> 진짜, 와, 진짜 최프로님 앞으로 제, 제 나, 제 낚시할 때 그 잉어 얘기하지 마십시오. 아, 자, 그만 나온나. 힘 그만 쓰고. 아, 별 크지도 않는데. 아, 일로 온나. 힘 다 빠졌다. 일로 온나. 가미가츠 바늘 안 빠진다. 일로 온나. 이놈아, 이놈아, 그냥 와라. 많이 움직이지 말고 그냥 와라. 말 들어라. 크다 커. 아, 딱 어렵게 어려 힘들게 한다 사람. 라이브에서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 열 시 돼가지고, 아, 이놈이 나옵니다. 야, 이놈 힘 좀 쓰네요. 와, 이놈이 알이 꽉 찼네. 와, 팔십도 안 되겠구만. 몇 대나.
칠십오? 칠십오 정도 되겠네. 칠십오. 야, 이 시간에 이게 뭐노. 와, 붕어를 낚아야 되는데. 와, 따. <laughs> 야, 그래도 또 영상 하나 또 나왔네요. 제가 채비를 강하게 쓰는 이유는 다 이런 겁니다. 잉어를 낚기 위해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이런 라이브에서 이런 녀석도 랜딩해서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 떼짱밭에. 그래서 이 채비가 튼튼해야지 이런 녀석들도 데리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겼지 않습니까? 이겨야 됩니다. 터트리고, 터트리면 미련이 많이 남아요. 후회도 남고. 그래서 항상 강한 채비에 큰 녀석들도 얼마든지 데리고 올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가라 가라. 와, 이거 한 마리 여기서 데리고 나온데 낚싯대 하나 안 걸리잖아. 자랑이 아니고 이렇게 크든 작든 고기를 잘 힘을 빼가지고 잘 데리고 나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 낚시가 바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죠? 안 그러면 채비 엉켜봐요. 그날 낚시 시간 다 잡아먹죠. 낚시 못합니다. 자, 어저께 열두 시 십오 분에 바람 그치고 나온 삼십사입니다. 아, 고기 잘 생겼죠. 체구도 좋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거 나오고 뭐 계속 붕어가 나올 줄 알았는데 또 붕어를 못 만났어요. 아쉽게. 어, 보니까 산란을 좀 했어요. 어, 산란을 좀 했어. 하고 좀 빠졌어. 알이 좀 빠졌는데 그래도 뭐 상태는 깨끗하네. 그래도 산란 흔적이 없네. 아, 약간 있네요. 비늘이 조금 벗겨진 게 있고 하니까. 자, 이 붕어가 그 있고 자크 잠그지도 못한 채 챔질을 해, 했던 삼십칠입니다. 삼십칠. 삼십칠 붕어. 고기는 뭐 다 생겼어요. 이것도 산란을 했습니다. 보면은 흔적들이 있죠. 자, 산란 흔적들이.
아이고, 예빈 아빠님은 또, 또 돈을 보내주십니까? 후원금을. 감사하게 고맙습니다. 커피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 막판에 붕어였으면은 정말로 하, 진짜 버저비터 멋진 그림이 나왔을 건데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마지막까지 또 저를 이렇게 피곤하게 만들어 주네요. 방금 잉어가. 자, 저는 약속대로 조금 일, 이릅니다. 이러지만은 지금 좀 정리를 해가지고 집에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좀 쉬고 내일 출근하고, 뭐 다음 주에 또 어떤 필드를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또 좋은 곳에서 뵙게, 뵙겠습니다. 진짜 기대감을 갖고 기다렸을 건데 붕어를 또 못 보여드렸네요. 예, 죄송하게 됐습니다. 다음 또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잘 가라. 잘 살아라. 자, 허리끝 갖다 대고, 응? 산란 잘하고, 응? 산란 잘하고, 그래. 그렇지. 아이고, 두 마리의 붕어 때문에 정말로 마음이 한결 가볍고요. 가볍고 너무 고마운 생각이 듭니다. 너무 붕어 보기가 힘들었는데 그나마 이 멋진 붕어들 볼 수 있어서 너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의 진심 머스마 정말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필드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